바람이 분다 길가에 뭉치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나 혼자 자네 한잔 고커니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냐 내가 못해서 나도 들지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못해서 괜찮아진다. 때로는 비틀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뭉치처럼 밟히며 아냐 하루를 살아갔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부서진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찬데 아냐 괜찮아 나 정도면. 나도 들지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못해서 괜찮아진다. 때로는 기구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우비처럼 바뀌며 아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부서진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찬데 아냐 괜찮아 나 정도면.
아니야 괜찮아 나 정도면. 오, 나이스 피스. 누가 너를 내게 보내준 거야. 난 너를 위해 웃음을 보내고 난 너를 알고 그리워하네. 낙엽지는 소리 좋아하던 너. 아, 난 몰랐네. 네가 나가 될지. 아, 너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진짜 진짜 좋아해. 나는 너를 좋아해. 누가 너를 내게 보내준 거야. 난 너를 위해 웃음을 보내고 난 너를 알고 그리워하네. 낙엽지는 소리 좋아하던 너. 아, 난 몰랐네. 네가 나가 될지. 아, 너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진짜 진짜 좋아해. 나는 너를 좋아해. 진짜 진짜 나는 너를 좋아해. Oh, baby, the fast, the fast, the falling, like plenty and down the mountainside. The sun must go and on the ocean only. Easy, easy, we must go and I must buy. But come your way, when summer in the middle. Oh, and the valley hush and white with the snow. Is I be here in sunshine or in shadow? Oh, baby boy, oh, baby boy, I love you so. But come you way, the summer in the meadow. Oh, and the valley hush and With the snow. Each I be here in sunshine, only shadow. Oh, baby boy, oh, oh, baby boy, I love you so.
아유, 최고, 최고, 최고. 예.
사장님이 이번에 두 번째 시간에 배운 내용입니다. 처음에 감어 감어 카트를 하겠습니다. 감어 감어 카트 올려놓고 옆에 씁니다. 자, 손 튕기기 하겠습니다. 손 튕기기. 손을 튕겨주세요. 띵. 십자가 원을 하겠습니다. 원. 방향 따라 돌기 하겠습니다. 카트. 자, 어깨걸이 카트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어깨걸이, 어깨걸이 돌려놓고 카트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돌려놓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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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제자리. 여기서 손을 바꿔 잡고요. 양손 꼬기 들어가겠습니다. 양손 꼬기. 네, 십자가 투를 하겠습니다.
네, 어깨 어깨 낚시를 하겠습니다. 어깨, 어깨, 자, 낚시를 하겠습니다. 낚시. 네. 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어감어 카트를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에 감어감어 카트, 감어, 감어, 카트, 뒤에서 카트. 네, 손 튕기기 하겠습니다. 어깨걸이로 합니다. 손 튕기기는 어깨걸이로. 튕길게요. 팅. 네, 십자가 원을 하겠습니다. 십자가 원. 자, 방향 따라 돌기 하겠습니다. 방향 따라 돌기. 뒤에서 카트, 카트. 네, 어깨걸이 카트 하겠습니다. 어깨걸이 하시고요. 자, 돌려놓고 카트, 안으로 카트, 밖으로 카트, 안으로 카트, 마지막에 땅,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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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돌고 했습니다. 제 손을 바꿔서 하겠습니다. 양손 꼬기를 하겠습니다. 네, 십자가 풀을 하겠습니다. 후 돌려놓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어깨 어깨 낚시를 하겠습니다. 어깨 어깨 낚시하겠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어, 백일신당동 투 사장님이 배우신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지루박 신당동에서 오신 사장님이 배운 내용입니다. 한번 다섯 가지를 배웠는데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어감어 카트입니다. 일 번 감어 감어 카트 돌려서 제자리.
자, 이번에는 어, 손 튕기기 하겠습니다. 어깨걸이 튕겨서, 네, 손 튕기기 하겠습니다. 손 튕겨요. 그 다음에 십자가 원을 하겠습니다. 네, 방향 따라 돌기 하겠습니다. 카트, 카트. 네, 어깨걸이 카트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카트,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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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제자리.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신당동 사장님이 배운 내용입니다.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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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네, 손 튕기기 하겠습니다. 손 튕기기. 네, 손 튕길게요. 자, 튕겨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십자가 원을 하겠습니다. 십자가입니다. 방향 따라 돌기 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카트 하겠습니다. 카트. 네, 어깨걸이 카트 하겠습니다. 어깨걸이 카트 안으로, 카트 안으로. 네. 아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감어 감어 하겠습니다. 감어, 감어, 카트, 카트. 네, 손 튕기기 하겠습니다. 손 튕기기. 돌아서 튕기겠습니다. 네, 십자가를 하겠습니다. 십자가. 돌려서 방향 따라 돌기 하겠습니다. 방향 따라 돌기. 돌려놓고 카트. 자, 어깨걸이 카트 하겠습니다. 어깨걸이 돌려서 카트 다시 한번 커트 안으로. 네. 다섯 가지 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